예원이 자기도 모르게 대답하는 한마디를 이수민이 했는데요.
에?
그걸 들은 탁재훈의 한마디에 현장이 난리 납니다.
기독교신입니까?
네.
근데 사주에 미쳐 있다고.
예?
저는 사주가 진짜 너무 재밌어요.
뭐랍니까?
저한테 이번 여름에 너 남자랑 말 때문에 뭐 일 하나 있겠다. 조심해라. 그러자마자 진짜 딱 여름에 그게 터진 거예요.
그 집은 그래서 단골이 됐어요?
아니요, 그 뒤로는 사람들이 줄 서 있길래 못 갔어요.
이수민 씨 논란 맞춘 곳.
또 1등 당첨된 그 로또 파는 집처럼
이제 그 뒤로 입소문이 탔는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사람이 많더라고.
플랜카드 보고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유명해졌네. 자, 시간을 딱 한 번 돌린다면 언제로 좀 돌아가고 싶습니까?
18년.
에? 왜 난 대답을 했지?
반사신경, 네?
야, 너도 이제 바뀌어. 18년 하면 나 18년 아니야! 네가 뭘 알아!
예, 약간 비슷해. 여기도 지금 보니하니죠? 얘는 아니 아니거든요. 그 점집 한번 가봐요.
아, 그럴까요?
네이버에 이수민 점집 치면.